가슴 속까지 바람이 분다.
영서가
살랑 바람이 다가 어느새 내 몸을 흔든다. 하늘이 낮게 내려와 운다. 잠시 흔들리다가 어느새 소리내어 운다. 지나가는 사람아, 나를 한 번만이라도 안아서 쉬게 해 줄 수는 없는가. 어이해 아무도 없는가. 아, 슬픈 꿈이여, 깨어나지도 못할 나의 꿈이여. 아, 나의 바람은 지나가버린 바람 속에.
여기서 삼 분 쉬었다 갑니다.
하늘이 낮게 내려와 운다. 잠시 흔들리다가 어느새 소리내어 운다. 지나가는 사람아, 나를 한 번만이라도 안아서 쉬게 해 줄 수는 없는가. 어이해 아무도 없는가. 아, 슬픈 꿈이여, 깨어나지도 못할 나의 꿈이여. 아, 나의 바람은 지나가버린 바람 속에.
가. 가세요.
아, 나의 바람은 지나가버린 바람 속에.
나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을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조그맣던 너의 하얀 손 위에 빛나는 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
어, 그리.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대신 여러분, 여기는 땀재입니다. 땀재. 오늘 날씨가 너무 포근하고요. 와, 정말 날씨 포근하고 좋아요. 하늘 보세요. 하늘, 푸른 하늘과 산이, 겨울산이 이렇게 대비가 되네요. 산과 하늘과 대비 중간에 내 친구가 있네요. 나이스 샷! <laughs> 대신 여러분, 뒤에 골프장 있다고 해차를 보다가 갔다 했으면 꽝이었네.
나에게는
<laughs>
초록이 슬픈 노래로 내 작은 가슴 속에 이렇게 남아 반짝이던 너의 예쁜 눈망울에 수많은 별이 되어 영원토록 빛나고 싶어.
아, 배신 여러분, 여기는 저 앞에 보이죠? 저기 전남 도립, 도립 전남학숙입니다. 자, 여기서 우회전을 해서 저리 건너갈 거예요. 저 길로 쭉 가세요. 와, 배신 여러분, 저 기차가 갑니다. 기차가 가요. 야, 기차 보기 요즘 힘든데. 자, 용석이랑, 어, 아, 신호등 이제 건넜네요. 바뀌었네요. 자, 이제 차도에서 벗어나서, 어, 임도 우측으로 안전하게 우측으로 빠진 길로 빠집니다. 자, 배신 여러분, 어, 아까 우리가 전남학숙에서 전남학숙 사거리에서 차도로 오다가 우측 그 임도길로 좀 빠졌죠? 녹록길로. 그 길을 쭉 오면 이렇게 세랑지 나옵니다. 이제 곧 세랑지 거의 다 왔어요. 자, 세랑지 보이죠?
바람 타고 흘러가는 저 구름은 내 맘처럼 정처 없이 떠돌다가
배신 여러분, 여기는 세랑재, 세랑재 주차장이네요. 와, 차들이 많이 왔어요.
쉬어갈까.
자, 세랑재로 가려면 이 터널을 지나 통과해야 됩니다.
보고 싶은 얼굴들이
보이죠?
하나 둘씩
저기서 우, 우회전 우측으로 갑니다.
떠오르면
자, 이제 여기서 또 이, 세랑재 임도가 시작됩니다.
그 어느 날 헤매였던 그 거리 찾아 나서야지. 바람아 불어라 길을 떠나자. 어차피 머물 곳은 없지 않더냐. 바람아 불어라 어서 떠나자. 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
당신 여러분, 세랑재 정상 정자입니다.
사랑했던 사람들을
다 왔어요.
다시 한번 알아보자. 보고 싶은 얼굴들을 다시 한번
아이고! <laughs>
만나보자. 바람아 불어라 길을 떠나자. 어차피 머물 곳은 없지 않더냐.
자, 턱 조심.
바람아 불어라 어서 떠나자. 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
주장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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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어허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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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어허. Kissy face, kissy face, sent to your phone, but I'm trying to kiss your lips for real. Uh-huh, uh-huh. Red hearts, red hearts, that's what I'm on, yeah. Come give me something I can feel. Oh, oh, oh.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